내겠다 그래갖고 생각보다 20개월 동안에 60만 원 이자 3천만 원 이자 60, 1200만 원이더라고. 새로운 걸 또 발견해 또 가니까 틀리더라고. 내가 그 내용 증명 보낸 것부터가 아니라 지가 쓴 때부터 이제 계약을. 그러니까 막 알아봐야 돼. 우리가 법을 몰라서 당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가 얘가 내줘야 될 게 1200만 원 줘야 되는 거예요. 이자만. 그걸 이제 그것도 알은 거지. 근데 이거는 이 계약서가 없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내가 했기 때문에 이제 그 변호사하고 잘 의논을 해야 된다 이라는 거야. 그 이제 오면서 목사님 어떻게 당신은 열린문 교회에서도 그렇게 또 당해놓고 또 백연자한테도 어떻게 계약서도 없이 그렇게 했냐. 나보고 이제 불평을 하는 거야. 목사님이. 당신이 어떻게 그러냐. 목사님, 백연자한테 우리가 지금 이거를 2달 만에 나가라 그러면 750 지가 지금 들었다는데 그걸 지금 우리가 뺏는 거예요 지금.
음,
뭐 우리는 손해볼 거 하나도 없어요 목사님. 어?
음,
750 주고 해가 지금 제대로 쓰지도 못하고 우리가 지금 뺏는 건데 그 마귀가 가만히 있겠어요 목사님? 어. 그 정도는 우리가 각오를 해야지. 어? 보세요. 앞으로 이제 취득시효 돼갖고 그거 우리 그거 쫓겨난 그거 다 우리 거예요 목사님.
음,
걔들 뭐 그 걔들이 발광할 거 당연하지 않느냐.
예.
어. 그 목사님 우리가 뭐 서둘 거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어리 그 우리끼리 됐어요. 그 걔는 지금 발광하는 거 아닙니까? 그 차근차근 취득시효 이겼을 때 얘네들이 또 이경실 땅이니까 우리 여기 지어서 몇 억냐 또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게 우리가 대비해야 돼요. 난 그거 지금 대비하는 겁니다. 얘들이 나가도 어차피 넘줘야 되는데 우리가 여기 와서 우리가 살아도 누군가 우리를 도와줘야 돼. 우리가 풀매고 어떻게 다 하냐. 누군가 여기 우리를 도와줘야 되는데 얘들만큼 좋은 팀은 없다. 사치 안 하지, 부지런하지. 어? 그래도 눈보단 얘들이 낫다. 어? 얘들은 어차피 있게 되면 교회는 내가 절대로 뺐어야 된다. 교회는. 이런 아니지 않냐. 어? 그리고 우리가 취득세 이겼을 때 나는 지금 너가 얼마 더 내야 되지 않냐. 내 계약서가 없기 때문에 지금 준비하는 거다. 그래서 우리 손해볼 거 하나도 없어요. 그 얘들은 집 지어놨으면 쫓겨나가야 되고 교회 지어놨으면 쫓겨나가야 되니까 봐라 하는 거 아니냐. 여유를 가지고 불평하지 말고. 목사님 또 불평해요. 아 이제부터 당신만 달리라. 그래서 우리 불평할 하나도 없다. 지금 잘못했으니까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해갖고 나가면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어려워도 딱 정신 차리고 내 위치 딱 들었으면요. 아멘. 길이 있는 거야.
아멘,
아멘, 아멘. 길이 있는 거야.
아멘.
여기서부터 우리 주는 지금 예수잖아요. 지금 예수. 어제 정치를 가면요, 마귀들은 과거는 기똥차게 잘 알아요. 귀신처럼 알아요.
아멘.
정치를 가면 그게 현혹되지. 과거 하면 뭐예요? 앞으로 일을 알아야지.
아멘.
앞으로 일은 하나님밖에 몰라.
아멘.
귀신은 귀신처럼 과거는 안다니까요. 그게 현혹되지. 예언은 과거를 알아내는 게 예언이 아니에요. 다 예언의 표본이 요한계시록 7개에 나와 있잖아요.
음.
네가 뭘 잘못했고 뭘 잘했고 네가 이렇게 하면 앞으로 이렇게 하면 네가 잘 된다. 여기까지 나와야 예언인 거야. 응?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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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응? 저기 강남에 있는 아파트 사면 네가 돈 번다. 네 주머니 개 찾을래지 얼마 헌금 내놔라. 이런 게 예언이 아니잖아요. 조인수 선생님 특별히 그런 게 현혹되지 마요. 그게 예언이 아니에요. 분명한 예언은 네가 이런 점은 네가 잘했고 이런 점은 네가 부족하고 권면. 그래서 네가 네 형편 이러니까 앞으로 이렇게 하면 이기리라. 이기면 네가 하나님 앞에 상을 주리라. 요한계시록에 예언의 말씀이 분명히 나왔잖아요. 이 네 가지가 들어가잖아요. 책망과 칭찬과 교훈과 앞으로 권면. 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 그게 마지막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그럼 네가 이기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어떻게 할 것이다. 이거 안 하면 그건 예언이 아니에요. 그건 믿지도 마. 그거는. 자기 입에서 나올 수도 있고, 그건 뭐 우리가 지혜, 하나님 주신 이 지혜를 얼마든지 그 정도는 누구라도 다 예언할 수 있어요. 누구라도. 응? 자기 지식과 조금만 성경 지식이 있으면 예언하고 있어요. 왜 성경은 다 잘 된다고 나와요. 성경 다 잘 된다고 나와요. 하나님은 우리는 다 잘 되기를 원하시는 우리 인간은. 왜 앞으로 잘 되나면 힘이 나는 거죠. 그렇지 않아요? 그러나 왜 잘 돼야 되냐? 왜 내가 이렇게 잘못했냐? 어떤 점이 내가 잘못했냐? 어떤 점이 내가 잘했냐? 그래도 내가 어떻게 고쳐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내가 성공할 것이냐? 이게 돼야지. 그게 설교를 통해서 이제 공급이 되는 거예요. 저는 단지 성경책을 말할 때 하나님이 감동과 치유를 주셔서 아, 내가 이런 점이 모자랐다. 아멘?
아멘.
네, 성도들이 깨달아져. 우리 민사님 말대로 계속해서 성경에 다니면 들음으로 인해서 선과 악과 해야 할, 안 해야 될 일이 이제 계속 지혜 지식이 자라요. 아멘, 아멘. 예.
아멘.
그래서 우리는 정말 오늘 하고 싶은 것은 뭐냐? 정말 주가 주신 이 은혜를 우리는 정말 이 감사를 우리는 절대로 놓치지 말자. 아멘?
아멘.
예. 우리 감사하려고 그러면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잖아. 세종대왕보다 얼마나 우리 이 대한민국 역사상 통일신라, 고려, 응? 이시조선에서 빛나는 세종대왕. 이 세종대왕도 지금 우리처럼 잘 살지 못했어요. 어떻게 똥물 찬물이 나오고 수세식 변소를 어떻게 쓰고 어떻게 밥통째 밥이 나오냐. 우리는 그 왕보다 우리는 잘 살고 있다고. 지금 훨씬 과학의 문명에 우리는 누리고 있다고.
아멘. 예.
그들보다 훨씬 우리는 잘 살고 있다.
예.
그거 생각하면 우리가 자꾸 이 우울증에 빠지는 것은 뭐냐? 자꾸 남하고 비교하기 때문에.
예.
아멘?
아멘.
비교하기 때문에 우울한 거야. 아, 저 사람 저렇게 잘 살아. 한국 사람들이 지금 엄청 옛날보다 엄청 잘 살잖아요. 얼마나 잘 살아요. 근데 불행지수가 세계적으로 왜 낮냐 이 말이야. 왜 자살률 1위, 우울 세계 1위, 이혼율 세계 1위, 응? 중고등학생 흡연율 전부 다 막 나쁜 거는 지금 세계 1위, 소주 세계 1위, <laughs> 담배 세계 1위. 왜 이런 게 벌어지냐. 이 비교하는 남하고 자꾸 비교해. 저 사람 저렇게 잘, 저 사람 저렇게 좋은 척하고. 저는 이번에 이 설교 준비하다가요, 하나님이 왜 노아 홍수로 심판했냐. 이 시간이 없어서 못 찾겠다면 집에 가서 읽어봐요. 창세기 6장. 소돔과 고모라가 왜 하나님이 멸망하게 했잖아요. 다른 이유 없어요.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고 그게 뭐 죄예요. 보니까 성경 읽어볼까요? 거기에 시종하니까 하나님이 악하다 그랬어요. 악하다 그랬어요. 생각이 항상 악하다 그랬어요. 뭐 왜? 뭐 악해서 악해서가 아니야. 잘 먹고 좋은 집 살고 좋은 차 타고 이거 하려니까 악하다. 하나님 악하다 그랬어요. 시집 장가가고 어리 해야 되는 건데 하나님이 악하다 그래서 물로 멸망시키고, 응? 불로 멸망시키고. 성경 구절 한번 찾아볼까요? 전 놀랬어요. 악해서 악한 게 아니에요. 한 달란트 받은 자요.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은 심지한 데서 거두고, 어? 그래서 내가 땅에 묻어둔다. 이 악하고 게으른 종. 주인 전사님 은사 받아놓고 가만 숨겨놓으면요, 악하고 게으른 종. 왼편에 염소 쓰는 거 쓸어야 돼요. 우리는 진실을 알아야 돼요. 우리가 받은 은혜 받아놓고 하나님께 받은 은혜 받아놓고 감사할 줄 모르고 하나님 앞에 돌리지 못하면 그것이 윤리 도덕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악하고 게으른 종. 한 달란트 받아갖고 땅에 묻었다가 가는데 뭐가 악해요. 그래도 응? 세상 사람 윤리 도덕으로 보통이지.
우리는 영으로 뭐냐? 육신의 생각은 사망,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께 원수, 육신의 하나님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여라. 영으로서. 아멘?
아멘.
영으로서. 영이 뭐냐? 하나님 말씀이다.
음,
하나님 말씀이다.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게 뭐냐? 이 교회 하나 살리는 거요. 하나님 앞에 얼마나 은인지 몰라. 이걸 가치를 모르더라고.
음,
이 열린 교회 하나 교회 살리는 게요. 한 영혼 살리는 천하보다 귀해. 한 목회자 하나 살리는 게 엄청나게 귀해. 목회자가 몇 명 영혼을 살리잖아요. 목회자 하나 죽이면 죽는 거잖아요. 이 교회 하나 살리는 데 대한 이 사명의 귀중함을 엄청나게 귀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가면 귀한 거거든요.
음.
우리는 정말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는 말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안 되기 위해서. 소돔과 고모라 멸망이 뭐냐? 시집가고 장가가고 잘 먹고 잘 살고 하나님 이걸 악한 거죠. 아멘, 아멘.
아멘.
우리는요 영적인 분별을 가지고 정말 나에게 감동과 치유와 축복이 뭐냐? 우리는 정말 부흥의 꿈을 꿔야 됩니다.
아멘.
자, 우리 다 같이 부흥을 꿈꾸라.
부흥을 꿈꾸라.
우리 전사는 부흥을 꿈꿔야 돼. 우리 이면서 부흥, 저도 부흥을 꿈꿔야 돼.
네, 아멘.
나는 잘 되는, 뭘? 내 신념으로 잘 되는 건 안 된다. 내가 뭘 부흥을 되겠어요? 어? 성령의 능력으로. 아멘?
아멘.
성령을 받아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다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라 얘기하셔요.
아멘.
부흥을 꿈꿔. 마귀 생각은 좌절이다. 마귀는 아이고 내가 뭐, 아이고 뭐 내가 손을 얹어 맞냐? <laughs> 내가 뭐 마귀 쫓냐 쫓겨지냐? 할 말씀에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따른다. 뭐 나의 뭐 은사, 나는 그런 은사가 없어. 우리 한 말씀대로 안 믿는다. 내 생각대로 믿는 거였어. 정말 말씀대로 막 믿어지는 역사. 아멘?
아멘.
악한 원수 마귀 생각을 뺏기지 마시고 나는 반드시 잘 된다. 하나님이 이제 최대 걸작품. 아멘?
아멘.
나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 50억 인구. 나 닮아서 하나님 아무도 안 닮은 오직 하나님 나한테 최고의 걸작품. 아멘?
아멘.
네. 나를 통해서 하나님 분명히 하시고자 하신 일이 있다. 우린 그걸 기도로 찾아야 돼. 그걸 이루시는 하나님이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나를 기쁘게 했으니 내 즐거움에 참여해라. 어? 게으른 종한테 뺐다 가지고 내가 있는 자에게 더 주시는 하나님. 아멘, 아멘.
아멘.
네, 그런 우리 반열에 들어가자.
아멘. 아멘.
착하고 충성된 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게 뭐냐? 감사는 잃어버렸습니다.
아멘.
또 더 정복하고 다스려 나가는 거예요. 아무리 현실 어려운 마귀야, 니 이건 가짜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은 풍성한 삶이야. 손을 얹은 적 나으리라. 아멘.
아멘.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라. 아멘.
아멘.
내가 채찍에 맞으면 나옵니다. 손을 얹은 적 나으리라. 치료하는 광선을 나는 여호와 라파다. 나는 치료하는 여호와입니다. 부유에 대해서 뭐라 했어요? 부유한 자로서 가난하게 되시면 가난한 우리를 부유하게 하십니다. 모든 것에 모든 것을 넉넉하게 주십니다. 고린도서 8장 9절, 9절, 9장 8절 봐보세요.
아멘.
모든 것이 넉넉하게 주신다고 했어요. 넉넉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과 뭔가 가로막힌 게 있다. 내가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그 부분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로 하나님 가르쳐주세요. 성령님 가르쳐주세요. 그럼 성령 내 안에 와서 가르쳐주고 생각난다 그랬잖아요. 내 안에 계신 이 어마어마한 하나님이 내 안에 와 계시잖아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존귀한 자다.
아멘. 아멘.
구약시대 이스라엘 애굽 430년 종살이에서 해방된 이스라엘 민족보다 나는 더 위대하고 하나님 큰 축복을 받은 자다. 왜? 하나님 성령으로 내 안에 계신 하나님 모신 종이잖아요.
아멘.
모든 걸 가르쳐주고 생각나게 해주시고 내가 네 문제 해결해줄게. 내 이름으로 기도해라. 내가 다 들어줄게. 하나님을 일하시게 하자 이 말이에요. 하나님 나 이런 문제 있으면 해결해 주세요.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들어주신다 안 했습니까? 말씀을 딱 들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내 기도와 하나님 뜻과 스파크 될 때 이적과 기적이 일어나게 돼요. 아멘, 아멘.
아멘.
그냥 내 기도로 내 정욕으로 먹고 살 거 주세요. 이거 기도하면 안 된다. 그건 하나님 원하시는 기도라. 내가 원하는 거 하나님이 주시고 하는 게 딱 스파크 일어날 때 응답이 그보다 더 하나님이 주시자는 것은 최하 30배, 60배. 두 배는 갑절은 욥이 갑절로 받았지. 그러나 하나님 주시고 하신 것은 우리 생각과 상상을 넘어선 축복이요. 아멘.
아멘.
부유요, 건강이요, 성공이요. 아멘.
아멘.
승리라, 승리. 승리합시다. 우리 인사합시다.
아멘.
우리 이오덕 목사님. 예, 감사합니다. 우리 승리합시다. 예, 예수 이름으로. 아멘. 예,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 보혈의 능력과 권세, 말씀으로. 아멘. 다섯 가지 합시다.
아멘.
예수 보혈의 능력과 권세.
예수 보혈의 능력과 권세.
능력과 권세. 이거 뭐냐? 나를 하나님과 지켜라. 이거 제일 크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가 없고 보혈의 능력 권세 있잖아요.
예.
그 다음에 성령 충만, 성령의 능력. 아멘. 성령으로, 말씀으로. 아멘. 예수 이름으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아멘. 다섯 가지.
아멘.
기도할 때 반드시 이걸 막 적용시키고 이것을 막 가동시켜라.
예.
아멘.
아멘.
하나님, 나 가난, 주님이 짊어지고 받는데 왜 가난합니까? 응? 나눠줄 수 있는 넉넉함을 주세요. 막 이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막 정복해 들어가야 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나는 안 돼. 아이고 뭐 이 꼴로 살았으니까 죽 이거 아니다. 하나님 그건 하나님 뜻이 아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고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고 그가 징계를 받으면 그가 예수님 징계 우리가 받을 모든 가난 저주 예수님 다 짊어갔기 때문에 나는 징계에서 해방돼.
아멘. 아멘.
짊어진 걸 왜 내가 대신 짊어지냐. 주님이 다 짊어지셨는데 나는 왜 가난 때문에 하나님 나 왜 질병 때문에 내가 고통당해야 되냐. 아멘, 아멘.
아멘.
정말 이 예수의 말씀이 오늘 막 우리 집사님 속에 우리 전도사님 속에 막 저 속에 막 저한테 하는 얘기예요. 막 불일 듯이 아멘. 막 성령처럼 불같이 바람같이 응?
아멘.
막 살아나서 내 생각을 압도하고 아멘. 예, 내 절망을 압도하고 내 우울증을 압도하고 내 좌절을 압도하고 아멘.
아멘.
이 말씀이 막 나를 막 응?
아멘.
나를 막 응? 생명이니까 막 살아나서 이 말씀이 막 운동할 수 있도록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살아 운동력이 있어.
아멘.
날쌘 저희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 쪼개서 아멘. 막 이 힘이 밥 먹는 힘이 아니라 아멘. 내 신념의 믿음이 아니라 이 말씀의 힘 아멘.
아멘.
성령의 힘으로 아멘. 우리 이 열린문교회를 부흥시키고 우리 가정을 정말 믿음의 가문으로 우리 남편, 우리 자녀를, 우리 직장을 응? 하나님 왜 직장 하나님 하시면 하실지 않습니까? 보세요. 이제 요거 한번 끝날게요.
네.
나병 환자. 현대도 고칠 수 없는 게 한센씨 병이야. 이 병은 고칠 수 없다고 한 게 한센씨야. 그래서 한센씨 병이잖아요.
예.
고칠 수 없다는 병을 우리 예수님이 오셔서 응? 내가 원하는 이 깨끗함을 받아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 뭐가 능치 못함이 있었어. 우리의 생각을, 이 생각을 부흥시킵시다. 아멘. 내 한계에서, 내 생각의 한계에서, 내 지식의 한계에서, 내 경험의 한계에서 이 생각을 안 돼.
아멘.
가난은 안 돼. 절망은 안 돼. 응? 안 돼. 좌절은 안 돼. 아멘.
아멘.
예수님 이겼으니까 나도 이겨. 우리 예수 이겼네. 예수 이기고 반주 없어도 한번 예수 이겼네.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사탄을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사탄을 이겼네. 나는요 그런 노래 사실 나오면요, 아 저는 유치한 노래 뭘로 불러 이런 마음이 들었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 이 백연주하고 싸우면서 아 정말 예수 사탄 이겼구나.
네.
나도 이긴다. 아멘.
아멘.
힘이 막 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게 막 저를 움직이는 힘.
아멘.